안녕하세요. 정영호입니다. 여기는 무주 덕유산 리조트에 있는 티롤 호텔입니다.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 리조트들, 어젯밤 우리는 저 리조트에서 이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깊은 잠을 잤습니다. 몸이 날아갈 것 같습니다. 오늘 우리 이금의 동지들이 함께 덕유산에 왔습니다. 우리 성장현 우리 이금의 회원께서 이 덕유산 리조트의 사장으로 와 계십니다. 초청을 받고 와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갑니다. 정말 아름다운 대한민국입니다. 정형호TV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